안녕하세요. 2015년도에 우리나라의 고혈압 환자 수가 1000만 명을 넘었습니다. 매년 125% 정도 숫자가 증가한다고 하니까요. 지금은 아마 천 수백만 명의 고혈압 환자가 생겼을 겁니다. 이거는 단일 그 질병의 환자 수로는 가장 많은 게 이 고혈압이겠는데요. 이렇게 많은 고혈압 환자들이 고혈압에 대처하는 방법은 대개 혈압 강하제를 먹는 겁니다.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서 고혈압약을 받아서 먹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거의 가족 중에 한두 분 정도는 다 고혈압약을 날마다 먹고 있는 걸 봤을 텐데요. 이 고혈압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약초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약초가 바로 숲에 있는 혈압약입니다. 바로 이건데요. 이 풀은 숲을 다닐 때 옷에 걸리고 살에 걸리면 긁히는 그런 아주 고약한 가시가 달린 풀입니다. 환삼덩굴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삼과의 그런 풀인데 고혈압에 아주 특효약입니다. 이제 우선 이 환삼덩굴을 찾는 방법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환삼덩굴은 사실 숲이라면 어디든지 가면 다 있습니다. 너무나 흔한 풀이라서 다 알 것 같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덩굴로 이렇게 길게 뻗어나가고 어디든지 다른 나무들이나 풀들을 휘감고 숲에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요. 이 표면을 보면은 까끌까끌하게 아주 날카로운 그런 이 껄껄이 풀이라고 하는데요. 이런 가시가 있습니다. 막 이 손이나 옷에 닿으면 이렇게 긁히는 그런 풀이죠. 생긴 모양은 아주 인삼, 산삼 잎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. 이게 삼과의 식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 풀은 환삼덩굴은 북한에서는 이제 북한에는 그 혈압약을 이제 조달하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병원에서 정식으로 이 환삼덩굴을 고혈압 환자들에게 처방을 합니다. 그만큼 아주 효과가 확실하다는 이야기고, 그리고 광범위하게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작용이라든가 그런 게 보고된 바가 없어요. 그래서 안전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환삼덩굴을 이제 굳이 그 우리 약초 소개는 문 작가가 했는데, 제가 이 환삼덩굴을 소개하는 이유는 제가 바로 이 환삼덩굴의 효과를 톡톡히 본 장본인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직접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13년 전에 제가 이 고라니골에 왔을 때 혈압이 160, 170, 이제 수축기 혈압이 그렇게 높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, 이제 약초를 가지고 이 고혈압을 좀 다스려 보자, 이런 합의 아래 이제 연구를 하다가 이 환삼덩굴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이거를 먹었는데 처음 뭐 한두 달 정도 먹었는데 혈압이 정상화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걸 이제 버렸어요. 안 먹었어요. 안 먹어도 이제 혈압이 정상입니다. 물론 체중도 좀 줄고 먹는 식생활도 좋아졌기 때문에 그 혈압이 잘 조절됐다는 측면도 있지만 아무런 부작용 없이 정상적인 수준으로 이 환삼덩굴을 가지고 제가 혈압을 치료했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 환삼덩굴을 소개하는 겁니다. 이 환삼덩굴은 루테인산, 코스모사인, 비텍신 이런 물질들이 그런 항염작용과 혈압 강화 작용을 하는 그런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요. 뭐 이 구체적인 성분에 대해서 우리가 세밀하게 연구를 하기보다 얼마나 광범위하게 이게 활용이 됐고 얼마나 그 안전한 약물인지 이제 아는 게 중요한데요. 이거는 그 이제 고문헌에도 독성이 없는 풀로 알려져 있어요. 독성이 없고 성질은 차고 맛은 씁니다. 다시 한번 풀숲에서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막 뒤엉켜 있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디에나 많이 있다는 걸 아시고요. 예, 이렇게. 그리고 이건 또 한 가지 더 이제 폐질환, 폐결핵이라든가 각종 폐렴, 그리고 기침 이런 데 아주 특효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임상 사용해 본 그런 그 보고도 많고 높은 치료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드셔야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그 맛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약간 그 쌉쌀한 맛이 나는데 말려서 그냥 한 5g, 10g 주전자에 넣고 따린 다음에 차처럼 하루에 두세 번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. 굉장히 먹기가 편한 거죠. 그리고 워낙 흔한 풀이니까 많이 뜯어서 그냥 말렸다가 바싹 마르면 그냥 비닐봉지에 넣어 두셨다가 그 주머니에 한 줌씩, 너무 양에 대해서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적당량 그 손에 집힌 대로 말린 걸 한 줌 주전자에 넣고 맛이 막 너무 쓰거나 진하지 않게 그냥 보리차 마시듯이 그 정도로 농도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. 하루에 두세 번 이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만 드셔도 이 혈압은 떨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한 달 이상 드시면 거의 혈압 문제는 한 달 이상 드시면 혈압은 적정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건 저의 경험이고 굉장히 그 많은 분들의 그런 임상 경험입니다.
실제로 북한에서는 병원에서도 처방해주는 약이라는 걸 아시고 믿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너무나 흔해서 쓰기 좋은 풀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혈압이 높은 분들은 환삼덩굴을 잊지 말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주변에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 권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주 어릴 때는 나물로도 무쳐서 먹습니다. 식감도 좋고 맛도 괜찮아요. 이렇게 좀 억세지면은 나물로 먹기는 힘드니까 말린 상태로 차를 달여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환삼덩굴을 먹고 고혈압을 완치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경험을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